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2021년 12월 3일 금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경구용 치료제입니다. 2022년 예산안이 오늘인 12월 3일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방역 의료 지원에 1조 4천억 원을 증액했으며 경구용 치료제 40만 4천 명분 구매 추진에 3,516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경구용 치료제는 코로나19 감염자가 복용했을 때 중증 환자로 악화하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졌으며 화이자의 팍스로비드는 증상 발현 4일 내에 투약 시 입원 및 사망 확률이 89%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인원 축소입니다. 오늘인 12월 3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코로나19 중대본 회의를 주재한 김부겸 국무총리는 내주부터 4주간 사적 모임 허용 인원을 수도권은 최대 6인, 비수도권은 8인까지 축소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김 총리는 또한 특히 연말을 맞아 늘어날 수 있는 모임과 접촉, 이동을 줄이는 데 초점을 맞추고자 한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일주일의 계도 기간을 거친 이후엔 식당과 카페를 포함한 대부분의 다중이용시설에 방역 패스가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이슈는 오미크론 코로나 종식입니다. 세계를 공포에 빠뜨리고 있는 오미크론 변이가 역설적으로 코로나 종식을 앞당길 수 있는 선물이 될 수 있다는 신기한 분석이 나왔습니다. 현지 시간 11월 30일 영국 데일리 메일은 독일의 공중보건 전문가 카를 라우터 바우 교수의 발언을 인용해 오미크론은 감염력이 높아진 대신 치명률이 낮아졌는데 이는 대부분의 호흡기 바이러스가 진화하는 방식과 일치한다며 치명률이 점점 약해져 감기처럼 가볍게 걸리고 지나가는 질병이 될 수 있다고 전했는데요. 아직 위험도를 가늠하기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의견도 있지만 오미크론 변이가 새로운 국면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변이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다음은 요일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금요일의 테마는 주식과 코인입니다.
인기 검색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1위는 삼성전자 74,700원, 2위는 카카오 12만 3천원, 3위는 셀트리온 20만 8천원, 4위는 HDC 현대산업개발 22,900원, 5위는 HMM 26,650원, 6위는 한국조선해양 94,100원, 7위는 포스코 28만 4천원, 8위는 진흥기업 2,085원, 9위는 LG화학 71만 4천원, 10위는 NC소프트 73만원입니다. 다음은 가상화폐를 보시겠습니다. 1위는 비트코인 7,063만 9천원, 2위는 샌드박스 8,070원, 3위는 밀크 2,165원, 4위는 휴먼스케이프 590원, 5위는 파워레저 751원, 6위는 플레이뎁 2,985원, 7위는 이더리움 563만 9천원, 8위는 폴리곤 2,675원, 9위는 보라 1,370원, 10위는 리플 1,210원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최고 인기 동영상입니다. 어제인 12월 2일 유튜브가 2021년 유튜브 국내 최고 인기 동영상 탑10을 공개했습니다. 이제 유튜브에 이렇게 접속을 하면 탐색 항목에 들어가면 기존에 원래 인기 급상승 동영상 이게 나왔어야 되는데 그 위에 2021년에 인기가 많았던 영상들이 이렇게 쭈르륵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1위가 아이유의 Killing Verse, 2위가 똥밟았네 뮤직비디오, 3위는 짐정국 채널의 무엇이든 물어보시지요, 4위는 릴카의 제로투, 5위는 머니게임 1화, 6위는 쯔양의 이봉원 짬뽕집, 7위는 ODG 요즘 여학생들은 무슨 노래 부르니, 8위는 놀면 뭐하니 SG워너비 노래 모음, 9위는 산악회 아저씨들이 부르는 저스틴 비버의 Peaches, 10위는 MBC 뉴스 로또 1등 당첨자 농협 갔더니 비밀번호 불러달라 입니다. 제가 주기적으로 반추를 진행하기도 하고 평소에 워낙 유튜브를 많이 봐서 그런지 이 10개 영상을 거의 다 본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는 아니더라도 다 한 번씩 클릭해서 봤던 기억이 나는데요.
의외로 유일하게 한 번도 클릭 안 한 거는 이 똥밟았네 뮤직비디오 이거인 것 같고, 제 기억에 제가 끝까지 다 본 게 아마 아이유 Killing Verse랑 머니게임 1화, SG 워너비 노래 모음, 한사랑 산악회 영상 뭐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2021년도 한 달밖에 남지를 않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제 기억엔 2019년이 되게 다양한 영화들이 많이 나와서 눈이 즐거웠던 그런 한 해로 기억되고 있는데, 2021년은 비록 영화는 그렇게 재밌는 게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되게 다양한 유튜브 콘텐츠와 넷플릭스로 눈이 즐거웠던 그런 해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뭐 내년까지 코로나가 계속된다면 아마 2022년에도 여전히 이러한 OTT 서비스가 더욱 성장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12월 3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